함평교육지원청이 잠재력을 갖춘 골프 유망주를 발굴하기 위해 나비-드림 골프 유망주 육성 프로그램을 운영합니다. 이번 프로그램은 골프에 관심 있는 초등학생과 중학생 서른일곱 명이 참여하는데요. 올해 함평교육장배 학생 골프대회에서 우수한 성적을 낸 학생에게 특화된 맞춤형 코스를 제안하고 있습니다.
어, 스윙 템포랑 제가 잘못됐던 백스윙을 고치는 데 많이 도움이 됐고 앞으로 그걸 바탕으로 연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골프고등학교에 진학해서 좀 더 정확하고 자세히 배우고 싶어요. 그렇게 장기적으로 프로가 되고 싶어요.
이번 프로그램은 십일월 이십구일부터 십이월 이십일까지 사 주간 이십 차시 수업으로 진행되고요. 골프 교육의 전문성을 갖춘 함평골프고 체육교사 여섯 명이 강사로 나섭니다. 특히 골프 유망주의 수준과 능력에 따라 꿈길, 성장, 비상이라는 차별화된 맞춤형 코스를 운영해 학생들의 성장을 돕습니다.
저희는 골프를 전문으로 하는 학생들을 지도하는 함평 골프고등학교입니다. 어, 여기서 배울 수 있는 것은 선수 육성을 하는 자세를 배우기 때문에 선수들이 꼭 익혀야 할 저 기본적인 기본 자세, 그리고 저 충실한 단계별로 어, 꼭 이루어지는 자세들을 정확하게 숙지할 수 있도록 아이들한테 직접적으로 가르치고 있습니다.
자신의 꿈을 향해 도전을 이어가는 지역 골프 유망주들이 이번 육성 프로그램을 통해 멋진 선수로 거듭나길 응원해봅니다.